상무부에 따르면 1에서 4월 중국의 디지털 제품 온라인 매출액이 8.4% 증가했으며 이 중 스마트 로봇과 스마트 홈 시스템은 각각 87.6%, 16%의 성장을 기록했다. 제4차 중국 중동유럽 국가 박람회 및 국제소비품 박람회에서 체결된 수입 구매 계약 규모가 100억 위안을 넘었다. 중국 베트남 국제연합 여객열차가 5년 만에 운행을 재개했다. 25일 중국의 순잉사 선수가 타이틀 방어에 성공하며 세계탁 구선수권대회 여자 단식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왕추친 선수는 생애 처음으로 세계탁 구선수권대회 남자 단식 우승을 차지했다. 왕만이, 콰이만 조는 여자 복식에서 금메달을 차지했다. 2025 도하 세계탁 구선수권대회에서 중국팀은 금메달 4개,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로 대회를 마무리했다. 중국산 대형 비행기 C-919가 25일부터 샤부 노선에 정기 편성되어 하루 1회 왕복 운항을 시작한다. 24일 중국의 비강 감독이 영화 광야시대로 제78회 칸 국제영화제 특별상을 수상했다. 산동성은 행정기관, 단체조직, 비영리 공공기관, 국유기업이 동등한 조건일 경우 퇴역 군인을 우선적으로 채용 고용할 것을 명확히 했다. 지린성은 조치를 발표하고 돌봄과 방문 서비스를 통합한 커뮤니티 기반 종합형 요양 서비스 센터 건설을 지원하며 2029년 말까지 모든 가도를 대상으로 이를 확대할 계획이다.